쉽지가 않습니다.
사실 판정이 아쿠마가 굉장히 작거든요.
아!
그리고 이어질 콤보.
이렇게 노렸어요. 횡신돌고 생각하고 공중용권 했거든요.
네.
그러면서 용권을 돌려주고 이거 데미지 일이 그러니까 이렇게 운영이 정해지다 보니까 물골 선수가 주도권을 챙겨가면서 편안하게 게임을 하는 것도 있어요.
채우고. 네. 그렇죠.
와!
어, 콤보!
어, one, one, one!
야, 무슨. 그렇죠.
그리고 또 자신감 있게 어,
아, 이 실수는. 아, 근데.
사이드.
까지.
오! 근데 여기서 시작이 될 수 있어요.
낙지?
이러면 데미지를 많이 하는데 그 다음에 기가 또 있어.
와!
안 소리가 왔어요.
그렇죠.
사이드 키가 계속 물골 선수가 챙겨가고 있어요.
어, 무릎.
저 오리발도 막히면 마이너스가 심하지 않기 때문에 저렇게 되는 거거든요.
막았고, 왼어퍼.
왼어퍼 여기서 가만히 있는 거 보세요. 가만히 선수한테는 시간이 필요해요.
왼업. 네, 기본적으로는 이런 거 또
야, 결국 세트 스코어가 많이 되면 많이 될수록 오, 플라이휠!
오!
이러면 뭐 선핸드 마하에서 벽으로 보내겠죠.
벽이 벽인가요?
까지 가고 하면서 대시 도발 도발 도발.
도 어, 또 징용권이 있기 때문에 라이트!
와, 사진을 막기가 더 어려워요.
오, 아니 잠깐만요, 지금
와! 그럼 날려주고
자, 이러면 더블 디. 어, 하단 건드리고 오, 꼼짝마, 꼼짝마, 꼼짝마.
다시 다시 한번 이거 이엑스 승용은 못 쓰거든요. 왜냐면
네. 자, 여기서
벽 깰까요? 못 깨고 놔둘 수도 있어요. 봐야 돼요 상황을. 깨나요 안 깨나요?
야, 놔두고 있지, 놔두고 거의 또 찼거든요.
강제 이제 걸겠다. 이거 일부러 일부러 맞으면서 대로
하고 싶은데 거의 다 왔죠. 오!
일 층 주나요?
깜짝.
가위바위보.
아도겐.
아!
아! 걷어내는 물골드 틀렸고요.
와, 흘렸어요. 이러면 one two one. 쌍 무릎 이번에 뭔가요?
아, 더블 니 하단 다시.
이거 가랑비 옷 젖어요. 가랑비 옷 젖어요.
자, 찍어주고요. 일단 위기 탈출, 위기 탈출, 위기 탈출.
라이트 라이트 다시 뒤로 빠지고 아!
와!
이러면 선수의 승리인데 여기서 카운터 와 이거 노렸네요.
이러면 한 대. 와, 아, 기고 기다리네요.
그렇죠. 이거 벽까지는 기를 안 쓰고 이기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한데 주고 때릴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와
아니? 네. 와, 그래서 지금 호밍기를 많이 깔아주고 있거든요. 자, 이걸 어떻게 때리나요?
이걸 깨나요? 날려주고 오히려 좀 안전하게 와 콤보 잘 때리네요. 강제 일지 안전하게 하는 것보다 뭔가 쉽게 보다 계속 오!
체력 하단. 네. 오? 발로차? 도발, 도발 위험했죠?
어?
네.
오! 오!
오, 이런, 이러면, 이러면 도발에 이어서 이렇게 그래도 사이클을 돌리고 있는 물골드.
앉았어요! 와!
하지만 여기서 자, 대불을 갑니다.
아 이러면 버터를 물러가 세서
막았고요.
와 이러면 이거 거의 없거든요.
딱지 블락하이다. 그리고 이어서.
일꾼도 아.